아, 서울 구치소 차가 아, PTT, 어, PTT 뉴스, 뉴스 검색, 어, PTT 뉴스 검색 차가 어, 이제 앞으로 여기에 이제 서 있을 겁니다. 어,
일로 와봐.
음, PTT 검색차, 이거는 어, 집회도 목적이지만은 어, 이 전시, 어, 이렇게 이제 우리 이제 민주진영이 이제 활동하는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.
네,
계속 계신다고 하면 아마 그때 선생님 때문에 여기 자리 비워주셔야 될 수도 있거든요.
네네. 그러니까 그거는 정보관님들이 잘 조율 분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조율을
왜냐면 여기 건설신문고 형님도 다 계시고 서울배소리도 하는데 여기다 몰리게 놔둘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어찌됐든 장소 그 배분이랑 조율을 그래서 정보관님들이 계시는 거니까 저는 여기다 신고를 했는데 선순위를 따지는 지금 집회 과정은 끝났잖아요. 예, 예,
일단은 그 일단은 저 저도 여기 이 근처 앞에 담당 정보원님이랑 얘기를 좀 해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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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감사합니다. 네.
음.
여기다가 잔뜩 처박아놓고 가면 어떻게
아, 이 양반은 지금 서울 구치소에 어, 한 칠, 팔 개월 이제 그 차를 이렇게, 이거 말고 또 다른 차가 있어요.